10장. 봄비가 올 때에 여호와 곧 구름을 일게 하시는 여호와께 비를 구하라. 무리에게 소낙비를 내려서 밭의 채소를 각 사람에게 주시리라. 드라빔들은 허탄한 것을 말하며 복술자는 진실하지 않은 것을 보고 거짓 꿈을 말한즉 그 위로가 헛됨으로 백성들이 양같이 유리하며 목자가 없으므로 곤고를 당하나니 내가 목자들에게 노를 발하며 내가 숫염소들을 벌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그 무리 곧 유다 족속을 돌보아 그들을 전쟁의 준마와 같게 하리니 모퉁이돌이 그에게서, 말뚝이 그에게서, 싸우는 활이 그에게서, 권세 잡은 자가 다 일제히 그에게서 나와서 싸울 때에 용사같이 거리의 진흙 중에 원수를 밟을 것이라. 여호와가 그들과 함께 한즉 그들이 싸워 말탄 자들을 부끄럽게 하리라. 내가 유다 족속을 견고하게 하며 요셉 족속을 구원할지라. 내가 그들을 긍휼히 여김으로 그들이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은 내가 내버린 일이 없었음 같이 되리라. 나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라. 내가 그들에게 들으리라.
에브라임이 용사 같아서 포도주를 마심같이 마음이 즐거울 것이요 그들의 자손은 보고 기뻐하며 여호와로 말미암아 마음에 즐거워하리라. 내가 그들을 향하여 휘파람을 불어 그들을 모을 것은 내가 그들을 구속하였음이라. 그들이 전에 번성하던 것 같이 번성하리라. 내가 그들을 여러 백성들 가운데 흩으려니와 그들이 먼 곳에서 나를 기억하고 그들이 살아서 그들의 자녀들과 함께 돌아올지라. 내가 그들을 애굽 땅에서 돌아오게 하며 그들을 앗수르에서부터 모으며 길르앗 땅과 레바논으로 그들을 이끌어 가리니 그들이 거할 곳이 부족하리라. 내가 그들이 고난의 바다를 지나갈 때에 바다 물결을 치리니 나일의 깊은 곳이 다 마르겠고 앗수르의 교만이 낮아지겠고 애굽의 규가 없어지리라. 내가 그들로 나 여호와를 의지하여 견고하게 하리니 그들이 내 이름으로 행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스가랴 10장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돌아오고 회복될 것이라는 약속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어떻게 이스라엘을 회복시키고 그들이 강한 민족으로 세워질 것인지를 강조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비를 구하라고 말씀하시며 그들에게 은혜와 축복을 주실 것을 약속하십니다. 이는 그들이 하나님께 의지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것이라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반면에 우상숭배를 하는 민족, 이방 민족들은 헛된 것에 의지하고 있음을 경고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자신의 양떼로 비유하시며 그들이 회복될 것이라고 선언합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지키시고 강한 민족으로 다시 일으키실 것임을 약속하십니다. 이 말씀은 이스라엘의 신앙 회복과 함께 그들이 하나님의 약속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회복하게 될 것임을 강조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그를 의지할 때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강하게 하시고 그들이 다시 그 땅에서 번영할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이 부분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될 때 이스라엘이 진정한 평화와 번영을 경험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스가랴 10장은 이스라엘의 회복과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메시지를 통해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신다는 확신을 줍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회복시키시고 강한 민족으로 세우실 것이라는 약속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향한 사랑과 은혜로 가득 차 있습니다. 우리가 그분에게 돌아올 때 회복과 축복이 임할 것임을 믿고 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 돌아와 회복과 약속하신 복을 받아 누리는 그런 복된 삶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세상 편에 있음이 아니라 하나님 편에 있게 하옵소서. 나라를 지키시고 통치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